일 번 문제. 일 번 문제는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흄의 생성기전 삼 단계를 쓰시오. 첫 번째 단계로는 금속의 증기화 고체 금속이 고온에서 가열되면 녹는 점을 지나 기체 상태로 증발합니다. 이때 금속은 열 에너지를 받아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며 기화되어 금속 증기 형태로 존재하게 되고, 이 단계로는 증기물의 산화, 기화된 금속 증기가 대기 중에 산소와 반응하여 금속 산화물을 형성합니다. 해당 반응은 매우 빠르게 일어나며 이 단계에서 화학적 성질이 변화하고, 마지막 단계 산화물의 응축, 생성된 금속 산화물이 온도가 떨어지면서 미세한 입자 형태로 응축됩니다. 이 입자들이 공기 중에 떠있는 상태가 바로 우리가 말하는 흄이 되는 개념입니다. 해당 문제는 십사 년도에도, 이천십사 년도에도 출제된 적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십오 년 이 회, 십구 년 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미국 정부 산업위생 전문가 협의회에서 권고하고 있는 허용농도 적용상의 주의사항 다섯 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열 가지이나 여섯 가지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기오염 평가 및 관리에 적용하지 않도록 한다. 두 번째로는 독성의 강도를 비교할 수 있는 지표가 아니다. 세 번째로는 피부로 흡수되는 양은 고려하지 않은 기준이다. 네 번째로는 반드시 산업위생 전문가에 의하여 적용되어야 한다. 다섯 번째로는 산업장애 유해 조건을 평가하기 위한 지침이다. 여섯 번째로는 건강장애를 예방하기 위한 지침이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대기의 독성이 피부로 흡수되는 것을 반드시 막아 산업장애의 건강을 지키자. 대독피 반상건, 대독피 반상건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십오 년 삼 회부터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일곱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매우 높은 문제입니다. 공기역학적 직경에 대해 설명하시오. 여기서 공기역학적 직경이란 대상 먼지와 침강 속도가 같고 밀도가 일 그램 퍼 세제곱센티미터이며 구형인 먼지의 직경으로 환산된 직경이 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는 십칠 년 삼 회, 이십일 년 이 회, 이십삼 년 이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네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작업 환경 측정 및 정도 관리 등에 관한 고시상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용어의 정의를 각각 쓰시오. 첫 번째로 분석치가 참값에 얼마나 접근하였는가 하는 수치상의 표현은 정확도가 되겠고, 두 번째로 일정한 물질에 대해 반복 측정 분석했을 때 나타나는 자료 분석치의 변동 크기가 얼마나 작은가 하는 수치상의 표현은 정밀도가 되겠고, 마지막으로 작업환경 측정 대상이 되는 작업장 또는 공장에서 정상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동일 노출 집단의 근로자가 작업을 하는 장소는 단위 작업장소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문제들은 이 용어를 주고 정의를 이렇게 설명하라는 문제가 십육 년도 일 회, 이십 년도 삼 회 기출문제에 출제된 적이 있으니 정의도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는 십팔 년 일 회, 이십 년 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킬레이트 적정법 종류 네 가지를 쓰시오. 여기서 킬레이트 적정법이란 킬레이트 시약과 금속 이온과의 킬레이트 생성 반응을 이용하여 금속 이온을 정량하는 분석법이 되겠고, 종류 첫 번째로는 역적정법, 두 번째로는 치환 적정법, 세 번째로는 직접 적정법, 마지막으로는 간접 적정법이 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는 십팔 년 이 회, 이십이 년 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보기의 내용에 대한 계획의 명칭을 쓰시오. 소음 노출 평가, 소음 노출에 대한 공학적 대책, 청력보호구의 지급과 착용, 소음, 소음의 유해성과 예방에 관한 교육, 정기적 청력검사, 수립 및 시행 관련 기록 관리체계, 그 밖에 소음성 난청 예방 관리에 필요한 사항 등이 포함된 소음성 난청을 예방 관리하기 위한 종합적인 계획은 청력 보존 프로그램이 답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는 십구 년 이 회, 이십일 년 삼 회, 이십사 년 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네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유해 물질의 독성을 결정하는 인체 영향인자 다섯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개인 감수성, 두 번째로는 기상조건, 세 번째로는 작업 강도, 네 번째로는 폭로 농도, 다섯 번째로는 폭로 시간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개기작 폭폭, 개기작 폭폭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는 이십 년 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엠씨 여과지의 장단점 각 세 가지씩 쓰시오. 이러한 엠씨 여과지의 장점 첫 번째로는 저렴하다. 두 번째로는 취급 시 마모가 적다. 세 번째로는 연소 시 재가 적게 남는다가 되겠고, 단점 첫 번째로는 흡습성이 크다. 두 번째로는 유량 저항이 일정하지 않다. 세 번째로는 포집 효율이 변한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는 이십이 년 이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주가 위험성 평가의 결과와 조치사항을 기록 보존할 때에는 다음 보기의 사항이 포함되어야 한다. 이와 같은 자료를 사업주는 몇 년간 보존해야 하는지 쓰시오.
위험성 평가 대상의 유해, 위험 요인, 위험성 결정의 내용, 위험성 결정에 따른 조치의 내용, 그 밖의 내용들은 사업주가 삼 년간 자료를 보관해야 합니다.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는 이십이 년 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화학물질 및 물리적 인자의 노출 기준상 습구 흡구 온도 지수를 옥외 장소와 옥내 장소로 구분하여 계산 방법을 서술하시오. 옥외 장소일 경우에는 영 점 칠 곱하기 자연 습구 온도 더하기 영 점 이 곱하기 흡구 온도 더하기 영 점 일 곱하기 건구 온도가 되겠고, 두 번째로 옥내 장소는 영 점 칠 곱하기 자연 습구 온도 더하기 영 점 삼 곱하기 흡구 온도가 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문제는 이십사 년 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사업장 위험성 평가에 관한 지침상 사업주가 위험성 평가를 실시할 때 해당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를 참여시키는 경우 세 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다섯 가지이나 세 가지 정도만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사업장의 유해 위험 요인을 파악하는 경우, 두 번째로는 위험성 감소 대책을 수립하여 실행하는 경우, 세 번째로는 위험성 감소 대책 실행 여부를 확인하는 경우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해당 사업장은 두 번 위험하다, 해위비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십이 번 문제는 이십오 년 이후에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는 야간 근무에 대한 내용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야간 근무는 오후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 사이에 이루어지는 근무를 의미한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 십삼 번 문제는 이십이 년 삼 회, 이십삼 년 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보건관리자의 자격 세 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여섯 가지이나 세 가지 정도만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산업보건지도사 자격을 가진 사람, 두 번째로는 의사, 세 번째로는 간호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신출로 오엑스 문제가 출제될 만한 문제이므로 나머지 사 번, 오 번, 육 번도 암기까진 하지 말고 눈에 익혀주시길 바랍니다. 십사 번 문제. 십사 번 문제는 십구 년 삼 회, 이십이 년 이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단위 작업 장소에서 소음의 강도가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소음을 누적 소음 노출량 측정기로 백, 이백십 분간 측정한 결과 누적 소음 노출량이 사십 퍼센트일 때 시간 가중 평균 소음 수준을 구하시오.
먼저 시간 가중 평균 소음 수준 티더블유에이의 공식은 이렇고 여기에 들어가는 T의 단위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백십 분을 시간으로 표현하면 삼 점 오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지문에 주어진 노-, 누적 소음 노출량 사십 퍼센트와 위에서 구한 시간 삼 점 오를 대입해주면 답은 팔십구 점 삼오 데시벨이 나오게 됩니다. 십오 번 문제. 십오 번 문제는 십구 년 이 회, 이십일 년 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체적이 삼천 세제곱미터인 사무실에 오백 명의 근로자가 근무하고 있다. 일 인당 씨오투 배출량은 흡연을 고려하여 이십일 리터 per hour로 하고 외기 씨오투의 농도는 영 점 영삼 퍼센트이다. 실내 씨오투의 농도를 영 점 일 퍼센트로 유지하고자 할 때 시간당 공기 교환 횟수를 구하시오. 먼저 시간당 공기 교환 횟수 에이씨에이치의 공식은 체적 V분의 필요 환기량 Q이기 때문에 필요 환기량 Q를 구해줍니다. 필요 환기량 Q의 공식은 이렇고 지문에 주어진 것들을 그대로 대입하면 M은 이십일 점 이십일 리터 per hour 대입, 그리고 씨에스는 영 점 일 퍼센트 대입, 씨오는 영 점 영삼 퍼센트 대입하는데 이대로 계산하면 단위가 리터 per hour가 나오기 때문에 일 세제곱미터는 천 리터인 것을 이용하여 단위 변환해주면 삼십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일 인당 필요 환기량이기 때문에 오백 명을 곱해주면 만 오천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나오게 됩니다. 구한 필요 환기량 Q 만 오천 세제곱미터 per hour와 지문에 있는 체적 V 삼천 세제곱미터를 대입해주면 최종적으로 시간당 공기 교환 횟수 에이씨에이치는 오 회 per hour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 지문에서 이렇게 단위가 주어지지 않더라도 오 회 per hour를 꼭 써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십육 번 문제. 십육 번 문제는 십구 년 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납을 여과지로 포집하고 나서 분석한 결과 시료 여과지에서 이십이 마이크로그램, 공시료 여과지에서 삼 마이크로그램이 검출되었다. 회수율이 구십팔 퍼센트이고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채취량이 이 리터 per min일 때 공기 중 농도를 구하시오. 먼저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에서 분자 마이크로그램과 관련된 것들을 대입해 줍니다. 기존 시료 여과지에서 이십이 마이크로그램이 검출되었고, 여기서 공시료 여과지란 작업환경 측정이나 분석 시 시료 채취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배경 오염을 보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여과지이므로 공시료 여과지에서 삼 마이크로그램이 검출되었으니 이십이 마이너스 삼 마이크로그램을 대입해주고 분모는 부피와 관련된 것들을 대입해줍니다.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채취량이 이 리터 per min일 때 이 리터 per min 곱하기 여덟 시부터 열두 시면은 네 시간, 즉 이백사십 분을 대입해주고 이대로 계산하면 단위가 리터가 나오기 때문에 일 세제곱미터는 천 리터인 것을 이용하여 단위 변환해주면 되는데, 지문에 회수율이 주어졌으면 이 회수율은 부피와 관련된 물성치이기 때문에 부피 부분에 곱해주면 최종적으로 사십 점 삼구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가 나오게 됩니다. 십칠 번 문제. 십칠 번 문제는 십구 년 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화학물질 및 물리적 인자의 노출 기준상 다음 보기는 실내 작업장에서 여덟 시간 작업 시 소음 측정 결과를 나타낼 때 다음을 구하시오. 단, 소음의 작업의 기준은 에이씨지아이에이치 기준으로 한다. 먼저 노출지수 이아이를 구해줍니다. 소음 기준은 일반 산업안전보건법 기준과 에이씨지아이에이치 기준이 있는데, 해당 문제에서는 소음 작업의 기준은 에이씨지아이에이치 기준으로 한다고 명시되어 있으므로 에이씨지아이에이치 소음 작업 기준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에이씨지아이에이치 소음 작업 기준은 팔십오 데시벨 이상 백 데시벨 이하의 작업을 의미하므로 팔십 데시벨은 개정되어서 해당 표에서 삭제되어서 무시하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타 출판사에서는 이러, 이것을 이 팔십 데시벨을 고려하여 풀었는데 그렇게 푸시면 영 점 칠이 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라고, 먼저 해당 공식에 씨원에 두 시간 대입, 그리고 씨투에 삼십 분을 시간으로 바꾸면 육십 분에 삼십을 대입, 십 분을 시간으로 변환하면 육십 분에 십을 대입해주고 팔십오 데시벨은 여덟 시간 이상이므로 팔 대입, 구십일 데시벨은 두 시간 이상이므로 이 대입, 구십사 데시벨은 한 시간 이상이므로 이를 대입해주면 노출지수 이아이는 영 점 육칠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노출지수 이아이가 영 점 육칠로 일보다 작기 때문에 허용 기준을 초과하지 않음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문제에서 만약 팔십 데시벨은 이십사 시간 이상, 팔십오 데시벨은 여덟 시간 이상 등 이렇게 적어져 있더라도 이 팔십 데시벨은 포함되지 않는 개념이므로 제외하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 십팔 번 문제는 이십오 년 이후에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피토관으로 덕트 내 전압, 속도, 아, 정압, 속도압을 측정하고자 할 때 전압과 속도압을 각각 쓰시오. 먼저 일 번 그림은 해당 관에 기류가 흘러가는 방향으로 들어가 대기로 나가기 때문에 전압이 되겠고, 이 번은 해당 관에 기류가 흘러가는 방향이 아닌 곳에서 들어와 대기로 나가기 때문에 전압, 정압이 되겠고, 삼 번 그림은 기류가 흘러가는 방향으로 들어와 다시 관으로 들어오는 구조이므로 속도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음압인지 플러스 양압인지 쉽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전압은 해당 관에 여러분의 입을 가져다 댄다고 생각해 보시고 해당 검정색으로 칠한 기체가 여러분의 입 쪽으로 들어오고 있으므로 여러분이 흡입하는 빨아들이는 압력인 음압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삼 점 구 밀리미터 에이치투오가 아닌 마이너스 삼 점 구 밀리미터 에이치투오이고, 삼 번의 속도압은 해당 관에 여러분의 입을 가져다 대서 해당 검정색으로 칠한 기체가 여러분의 입 반대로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이 뱉-, 뱉어내는 압력인 양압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냥 십 밀리미터 에이치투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위의 설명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이 어렵다면 기류가 들어가는 입구 기준으로 검정색 유체가 더 높은 쪽이 그쪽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일 번 전압은 이쪽이 더 높으니 기류 쪽으로 흘러가고, 그럼 마이너스 압, 여기도 마찬가지로 더 높기 때문 높은 쪽으로 흘러가니 마이너스 압, 여기는 기류가 흘러가는 방향 반대로 나가기 때문에 플러스 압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 십구 번 문제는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송풍량이 백오십 세제곱미터 per min, 전압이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치투오, 효율이 칠십오 퍼센트일 때 송풍기의 동력을 구하시오. 여기서 송풍기 소요동력 H가 킬로와트 단위로 나오기 위해 해당 공식에 들어가는 전압은 밀리 에이치투오 단위이고 Q는 세제곱미터 per min 단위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해당 소요동력 공식에서 델타 P 전압은 백이십 그대로 대입, Q는 백오십 세제곱미터 per min 대입, 효율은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영 점 칠오를 대입해주고 이 여유율은 주어지지 않으면 일로 보기 때문에 이를 대입해주면 답은 삼 점 구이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 이십 번 문제는 십구 년 삼 회, 이십삼 년 일 회, 이십오 년 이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일 기압 이십일 도의 작업 조건에서 엠이케이 영 점 오 리터 per hour씩 사용하여 증발할 때 필요 환기량을 구하시오. 단 엠이케이의 분자량은 칠십이 점 일, 비중은 영 점 팔공오, 티엘브이는 이백 피피엠, 안전계수는 육이다.
먼저 일 에이티엠 이십일 도 조건이 필요환기량 Q의 공식은 이렇고 일 에이티엠 이십일 도 조건이므로 부피는 이십사 점 일 리터이고 비중 S는 영 점 팔공오이고 G는 영 점 오 리터 per hour 그대로 대입해주고 안전계수 K는 육이고 분자량 M은 칠십이 점 일 대입해주고 티엘브이는 이백 피피엠이기 때문에 대입해주면 사천삼십육 점 일칠 세제곱미터 per hour가 나오는데 우리가 구해야 하는 단위는 세제곱미터 per min이기 때문에 한 시간은 육십 분인 것을 이용하여 단위 변환해주면 답은 육십칠 점 이칠 세제곱미터 per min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 회 산업위생관리기사 실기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